인사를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하나, 둘. 아이, 안녕하세요. 아이들의 민니입니다.
이야!
반갑습니다.
꽃가루 펑펑!
퐁퐁. 오.
<laughs> 아니, 사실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요.
네.
이제 여기 제작진분들이 어떤 친구랑 같이 하고 싶냐, 방송을 물어봤을 때 전 민니를 제일 처음으로 얘기했었거든요.
네. 네. 진짜로? 와, 근데 이-
근데 이렇게 오, 오네요, 오늘이.
고마워요. 진짜 불러주셔서.
진짜요? 어벤걸스 오니까 어떻나요?
되게 사실 익숙하거든요, 여기. <laughs> 자주 와가지고. 그래도 언니랑 같이 하니까 재밌을 것 같아요.
그쵸? 네. 요즘 또 네이버 나우에서 소문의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멤버들이랑 같이 이제 컴백쇼?
네. 맞아요.
컴백 스페셜 쇼를 하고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 네.
호스트 해보니까 어떻나요?
아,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.
<laughs> 어, 진짜요?
네.
<laughs>
근데 이제 제가 진행 원래 진행하는 멤버가 아니어가지고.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도 진행해야 되잖아요.
오.
아, 그 이제 어, 소문의 아이들 통해서 좀 는 것 같아요. 어, 조금?
오, 말이 좀 는 것 같아요? 그리고 하- 한국말 너무 잘하니까 사실은.
네. 그래도 퀸덤 때보다 좀 늘었어요.
어, 그 잘하는 것 같아. 그때보다 훨씬.
<laughs> 네.
어, 그런 것 같고, 저도 이제 내일이